자, 청해진해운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과 공지가 떠 있네요. 예. 제가 4월 16일에 이 청해진해운 사무실에 갔었거든요. 당일이죠, 저녁에. 혹시나 해서 운항을 할지도 모르니까. 왜냐면 제가 여기를 좀 알아요. 그러니까 3년 전에 제 지인이 여기서 승무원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또 3년 전에, 그러니까 그 지인이 일하고 있을 때 이 시기였을 거예요. 4월 달이었는데 4월에 수학여행 그 팀 고등학생들이었는데 인천에서 출발해서 한 1km도 못 가서 배가 멈춘 거죠. 그러니까 그 배는 세월호는 아니고 오하마나호라고 세월호랑 거의 비슷한 급, 그러니까 똑같은 크기는 아니지만은 비슷한 걸로 보시면 돼요. 그 배가 갑자기 멈춘 거죠. 그래서 아마 뉴스에도 보도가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슈는 안 됐어요. 그러니까 잠깐 살짝 보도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게 그때 만약에 이슈가 됐으면은 이게 이런 일이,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일이 일어날 수가 없었죠. 근데 그때 그냥 넘어가가지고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나, 그런 안타까움이 진짜 밀려옵니다. 그 지인 얘기 들어본 바에는 너무 힘들고 일정 자체가, 이 운항 일정 자체가 힘들고, 그리고 뭐가 좀 부족하거나 뭐가 좀 이거 좀 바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씨알도 안 먹혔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거기 뉴스 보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도 아실 테지만은 대부분 계약직으로 일을 하니까 그러니까 애사심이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월급도 페이도 제대로 못 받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생계 때문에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는 일을 했던 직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안전교육이나 제대로 됐겠냐 이거죠. 무리하게 짐도 싣고 여행객도 어느 정도 이렇게 혹시 몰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다 태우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요, 청해진 해운이 욕심 부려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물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한국 해운조합이라고, 저는 이 사건 일어나기 전에는 한국 해운조합이 공공기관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해운조합. 정부 기관인 줄 알았는데 여기 딱 보니까는 그게 아니고 이제 해운사들 있잖아요. 청해진 해운, 강태호 해운 이런 것처럼 해운사들끼리 이렇게 모아가지고 조합을 결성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익단체죠. 그러니까 이런 이익단체에서 승계, 그러니까 해운사의 운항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일정이나 탑승객들 얼마큼 태웠는지, 그리고 구명선 상태나 화물 적재 얼마나 했는지 이런 것들을 관리 감독을 하니까 이거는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격이죠.
회원사잖아요. 회원사. 같은 조합원이죠. 그러니까요. 예. 제3의 기관이 이런 걸 관리 감독을 했던 게 아니죠. 물론 뭐 해경도 있고 해경에서도 뭐 단속도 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인천 항만청에서도 거기도 뭐 공공기관이니까 당연히 관리를 해야겠죠. 근데 저는 뭐 그 선박안전기술공단인가요? 한번 거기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세월호가 일본에서 이제 노후화된 거 있잖아요. 네. 그 배를 세월호가 이제 한 18년, 19년 뭐 이렇게 오래된 배를 쓰던 거죠. 단 거기서 이제 은퇴한 배를 이쪽에서 이제 싸게 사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좀 공사를 해가지고 고치고 해가지고 또 거기다가 또 증축까지 한 거죠. 예. 욕심 또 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번에 언론 보도 통해서 또 보셨겠지만은 이게 복원력이 그만큼 증축해가지고 떨어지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또 이번에 세월호에다가 인원도 많이 탔지만은 또 그 화물, 짐을 엄청나게 실었던 거죠. 그러니까 욕심을 엄청나게 부리고, 그리고 또 안전 불감증이 원래 있던 회사에서 참 여기서 선박안전기술공사에서 통과가 됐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총체적인 시스템이 잘못된 거는 맞거든요. 근데 일단은 청해진 해운 자체에서 정말 해운사라기도 부를 정도, 민망할 정도로 지금 경영을 한 거죠. 제가 사실 그 단원고등학교 교감 선생님이 자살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이건 정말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가 진도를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거기 뭐 진도 실내 체육관에서 저도 밤에 한숨도 못 자고, 예, 요거
안녕하세요, 우리 정동남 회장님.
예.
지금 고생이 많으신 것 같은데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뭐 이게 뭐 이렇게 좌우로 나눠져가지고 이게 정부 탓이다, 대통령 탓이다, 막 지금 막 소모적인 논쟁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요.
예, 지금 사람들이 이상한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 사람들 현장에도 안 왔던 사람들이에요. 그 현장에 왔다 손 치더라도 현장의 작업 상황을 전혀 모르고 정부가 잘못이다, 뭐 해경이 잘못이다 그러는데 저는 아침부터 밤까지 현장에서 계속 있고 다이빙도 직접 했기 때문에 절대 우리 국민들이 그런 말에 넘어가고 걱정하면 안 됩니다. 우리 다이빙 충분히 하고 있고 충분히 이 해경과 또 우리 중앙대책본부와 협조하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정동남 회장님과의 인터뷰를 보셨는데요. 저도 이렇게 팽목항 나가서 밤새고 그 아침에 팽목항 나갔는데 지나가다가 정동남 회장님을 뵀거든요. 그래서 그 인터뷰를 했던 거고, 그러니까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 막 여기저기서 이게 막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 또 번졌거든요. 그래서 막 좌우 갈등도 있고, 예, 막 지금 말도 안 되는 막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막 서로 죽이려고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더 또 화가 나는 건요. 여기 그 청해진해운 제가 그 실내체육관에 그 있었잖아요. 저도 계속. 근데 청해진해운에서 이거 와야 되거든요. 다 와가지고 청해진해운 그 사이에서 일하는 직원들뿐만 아니라 그 임원진뿐만 아니라 다 와서 거기서 실내체육관에서 활동을 해야 되거든요. 무슨 일이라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못 봤어요. 모르겠어요. 제가 못 본 사이에 안 보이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못 봤습니다. 정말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이게 하루아침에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이게. 고등학생들이. 저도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배 타고 갔다가 비행기 타고 오는 그런 스케줄을 밟았거든요. 물론 인천에서 출발 안 하고 저는 학교에서 그 완도, 전라남도 완도에서 출발하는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했는데, 참 진짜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이거 대통령께서도 이거 확실하게 처리해 준다고 했잖아요. 엄벌에 처한다고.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청해진해운 뭐 검찰에서 확실하게 조사를 해가지고요. 이번에 본보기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요. 확실하게. 물론 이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이긴 한데, 물론 그 법률 개정안도 들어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아직 그게 통과도 안 됐어요. 그럼 이번에 그 선박 그 안전법이나 그 선원법 있잖아요. 그거에 적용을 못 해요. 그래서 아무리 뭐 괘씸죄에서 처벌을 세게 한다고 해도, 세게 준다고 해도요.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무기징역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진짜. 근데 이번에 정말 엄벌에 처해가지고 정말 이게 말이나 됩니까? 저는 정말 그 용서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음식 갖고 장난치는 거, 먹을 거 갖고 장난치는 거랑 이렇게 여러 사람들 대중교통수단 있잖아요. 이렇게 안전 가지고 생명 가지고 인간의 생명 가지고 장난치는 일들은요. 이거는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이건 응징을 해야 돼요. 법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동원해서라도요. 이건 응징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참. 학생들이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에요. 이게 무슨 죄입니까, 그게. 대학교도 못 가본 애들이요.